반복되는 경쟁 게임에 지쳐가던 무렵 힐링이 필요해진 저는 지인들에게 한 게임을 추천받게 됩니다.
아, 힐링 게임은 무조건 스타듀밸리가 진짜 힐링 게임
스타듀밸리가 진짜.
스타듀밸리 안 해봤어?
재밌던데.
그거 완전 재밌어.
힐링은 스타듀만 한 게 없는데.
아, 잠시만. 근데 그 스타듀밸리 농사만 짓는 게임 아니야?
에이, 그렇게 따지면 그럼 배그는 그냥 총 쏘는 게임이고 롤은 그냥 포탑 미는
게임을 시작하기에 앞서 저는 목표를 정했습니다. 그건 바로 금시계와 도감 채우기. 가격을 알아보니 금시계는 한 1,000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뭐 어차피 혼자도 아니고 1,000만 원 정도는 우습죠.
아니 근데 진짜 쉬울 것 같은데.
그럼 이제 목표는 다 정했으니 단편선의 스타듀밸리 시작하겠습니다.
레디.
액션. 첫날 눈을 떠보니 택배가 와 있더라고요. 열어보니 시장님이 주신 파스닙 씨앗이었습니다. 역시 농사하는 게임 맞네요. 퀘스트를 확인하니 파스닙 씨앗을 심고 농사를 시작하라네요. 소중한 파스닙 씨앗을 품에 안고 집 앞으로 나왔습니다. 성격 급한 서일이는 벌써부터 나와서 앞마당을 정리하고 있네요. 일단 씨앗을 심어야 하니 저도 후딱 같이 정리를 해줬습니다. 아휴, 보이는 게 전부면 좋겠네요. 이 넓은 땅을 언제 다 정리하죠? 그래도 함께니까 하다 보면 결국엔 다 할 수 있겠죠 뭐. 일단 선물 받은 파스닙 씨앗을 심고 다른 씨앗들도 조금 사서 심어줘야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땅 파고 있는 게 기특한지 서일이가 지켜보고 있네요. 우선 씨앗 심을 땅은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씨앗을 심기 전에 지저분해 보이는 앞쪽만 조금 더 정리를 해주려고 했는데 네가 왜 거기다 심어? 서일아?
어?
아니 거긴 내 땅.
어, 알아.
아니 근데 네가 왜 심어?
<laughs>
또라인가? 죽 서서 개좋습니다. 배짱이 녀석. 일단 제가 가진 파스닙 씨앗도 얼른 심어주고 다른 씨앗들도 사러 한번 가볼게요. 스타듀밸리 공략을 보니까 봄에 열리는 달걀 축제에서 딸기 씨앗을 판다고 하더라고요. 봄에는 돈 벌기에 그만한 게 없다고 해서 달걀 축제 전까지는 우선 최대한 많은 돈을 모아보는 게 첫 번째 목표입니다. 며칠 지나면 마을회관에도 갈 수가 있는데 거기서 이것저것 채집하고 수집품을 가져다주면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도감 채우기가 목표니까 마을회관 도감도 한번 같이 채워볼게요. 역시 근본 힐링게임답게 이것저것 모으고 수집하는 재미가 쏠쏠한 것 같긴 하네요. 우선 씨앗은 다 심었으니 앞마당을 조금 정리해줘야겠습니다. 근데 이 배짱이 녀석은 뛰쳐나가더니 감감무소식이네요. 어디서 뭘 하고 있는 걸까요?
와, 너 진짜 이쁘다. 너 뭐 좋아해?
원래 말이 막 그렇게 없어? 아, 나도 너 좋아하진.
에휴, 보나마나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사람들하고 얘기하고 있을 게 뻔하죠 뭐. 혹시 외간 여자랑 놀고 있는 서일이를 발견한다면 그냥 둬주세요. 애는 착해요. <laughs>
너가 나 좋아하는 거 아는데 나 이제 가야 돼. 나 간다. 나 안 잡아? 저기요? 나 간다니까? 나 진짜 간다. 나 진짜로 가. 나 두 번은 없어. 나 두 번은 안 물어봐. 넌 거짓말쟁이야.
미친놈인가? 아니 근데 원래 이 캐릭터 이렇게 체력이 똥인가요? 도끼질 몇 번 했다고 벌써부터 탈진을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 각박하고 험한 세상에 이렇게나 연약해서야 원. 어쩔 수 없이 첫날에는 일찍 잠자리에 들어야겠네요. 역시 세상에 쉬운 건 없나 봅니다. 엥? 원래 여기 이렇게 잠도 같이 자나요? 아, 서일이는 하루가 멀다 하고 바깥에만 있을 텐데 이제 큰일 났네요. 아니 근데 얘는 어디가...
헤헤, 신기한 의자 넘기쇼.
너 뭐해?
나 의자 넘기쇼.
3살 동안 안 오면 너 다음 주 용돈 없어.
참나 장난하나.
그렇게 첫날은 정신없이 잠이 들었습니다. 일어나서 일기예보를 보니 내일은 비가 온다고 하네요. 비가 오면 물을 안 줘도 된다고 하니까 아주 개꿀입니다. 집 앞으로 나와보니 편지가 한 통 와있네요.
스타듀밸리는 지금부터 시작이야.
아, 또 왜 저러는 걸까요? 어, 뭐야, 물도 다 줬네? 일단 편지 먼저 읽어볼게요. 아, 서일이가 이 편지를 읽고 불이 나게 달려가나 봅니다. 치, 어이가 없네요. 아무튼 씨앗을 더 심으려면 공간이 좀 더 필요할 것 같아서 어제 하다만 마당 정리를 좀 해줬습니다. 근데 이 농장 정말 크지 않나요? 이 큰 농장을 저 혼자 다 정리할 것 같은 건 제 기분 탓이겠죠? 농기구를 짊어졌더니 가방이 너무 무거워서 짐을 좀 옮겨놨습니다. 어제 찾은 유물만 박물관에 가져다주고 저도 얼른 해변으로 가볼게요. 박물관으로 가는 길에 알바 모집창이 반짝거리길래 지나갈 수 없어서 눌러봤습니다. 아니 근데 안 그래도 낚시터에 가고 있었는데 메기를 잡으면 600원이나 준다고 하지 뭐예요. 개꿀! 건터 아저씨를 만나서 어제 준 녹슨 징을 드렸더니 아저씨가 너무 좋아하셔서 제가 다 뿌듯했습니다. 아저씨, 우리 자주 만나요. 가벼운 발걸음으로 해변으로 오니 역시나 서일이는 먼저 와서 낚시를 하고 있네요.
아니 이게 왜 바다에 있어?
저도 이제 낚싯대를 받았으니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또 낚시왕이거든요. 메기를 잡으라는 퀘스트도 받았겠다. 오늘 아주 이 바닷가에 있는 물고기들은 씨를 말려버려야겠습니다. 근데 메기는 생각보다 안 잡히네요. 여기서 잡히는 게 아닌가? 아무튼 어딜 가나 낚시를 좋아하는 저랑 서일이는 신나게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어? 넙치다.
어? 나도 넙친데?
야 구름아, 너 넙치된 거야.
어? <laughs> 근데 이 낚시 한 마리 두 마리 잡히기 시작하니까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죽었어요. 그렇게 이튿날은 바닷바람 맞으면서 외박을 좀 했습니다. 아직까지는 바람이 좀 차더라고요. <laughs>
아, 이거 뭔가 묵직한데? 잠깐만. 쓰레기.
집에 가자. 나 추워. 오늘은 일기예보대로 비가 오네요. 아, 서일이한테 물 안 줘도 된다고 말해줘야 되는데 없네요. 일단 어제 잡은 물고기를 좀 팔아줄게요. 아, 참 어제 메기 퀘스트를 받았잖아요. 한참 낚시하면서 왜 메기가 안 잡히나 했더니만 찾아보니 메기는 비 오는 날 마을 강 어귀에서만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메기는 잡기가 어렵다고 하니 괜히 또 승부욕이 불타오르더라고요. 얼른 가서 메기 잡고 마루에게 가져다 줄게요. 아침부터 사라져서 어딜 갔나 했더니 여기 있었네요. 메기 어디서 잡히냐고 물어보더니. 서일아, 누가 먼저 잡나 내기할래?
어? 아, 장난하나. 너가 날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게 좀 떡조류.
서일이의 시덥잖은 농담을 듣는데 뭐가 딱 물더라고요. 어? 이거 메기다. 아니 근데 이거, 야 잠깐만. 어우, 이거 어렵긴 한데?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천천히 다가가야 돼. 급하게 다가가면 애가 놀래서 도망가거든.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쓰레기.
그러니까 나한테 쓰레기라고 한 거야?
잠깐만.
방금 나한테 쓰레기라고 했잖아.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
그러니까 내가 왜 쓰레기인지 한번 설명을 해줘야 돼.
잠시만. 어? 나 잡았다. 아, 뭐야. 이거 누가 어렵대. 그 정도는 아닌데? 나 마루한테 간다. 돈 벌어올게. 메기가 싱싱할 때 얼른 마루에게 전해주고 올게요. 집에 있는 마루에게 메기를 가져다주면 늦지 않게 첫 알바도 성공. 생각보다 쏠쏠하네요. 이 알바 모집창은 자주 들여다봐야겠어요. 나 600원 벌었어.
그거 매개 맞대?
아, 맞아.
우럭 아니야?
여기 옆에서 낚시 좀만 더 해야지.
진짜 맞아? 아니 진짜 맞냐고. 됐어, 집중해. 집중해 서일아, 집중해. 다 왔어. 다 왔어. 다 잡아가. 집중해 서일아, 집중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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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잡았어. 이봐 자네. 그건 우럭일세. 저도 알아요. 저기요. 저기요. 저도 안다.
근데 지금쯤이면 서일이도 메기를 잡았겠죠?
제발. 아 진짜.
저도 모르는 사이 열심히 메기랑 싸우고 있었네요. 포기하고 집으로 오려나 하던 그 순간
마지막.
드디어 잡았네요.
메기 잡았다. 메기 잡았어.
오, 잡았어.
별거 아니야.
많이 신났네.
야, 뭐래. 당연히 잡는 거 가지고. 들어가서 자.
많이 신났는데? 잡아서 다행이다. 어제 오늘 낚시를 꽤나 했는데 과연 얼마나 벌었을지 부푼 기대를 안고 침대에 누웠습니다. 그래도 둘이서 잡았으니까 꽤... 1,000원? 어제 오늘 하루 종일 서일이랑 잡은 물고기가 제가 마루한테 가져다준 메기값이랑 비슷한 게 말이 되나요? 이거 낚시만 해서는 금시계의 밑동도 못 보게 생겼습니다. 재밌지만 낚시는 당분간 안녕이네요. 딸기만 바라보고 열심히 돈을 모아야겠습니다. 에휴.
근데 1,000원이면 많이 번 거 아니야?
1,000원?
그치. 많이 벌었지. 사실 서일이 말처럼 3일차에 1,000원을 벌었다 라는 것이 결코 적은 돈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초반에 돈 벌 수단이 없는 스타듀밸리라는 게임에서 1,000원은 꽤나 큰 돈이니까요. 하지만 이 순간 1,000만 원짜리 금시계가 목표였던 저에겐 이 1,000원이라는 돈의 가치가 너무나도 작고 보잘것없이 느껴졌습니다. 이때부터 저는 무언가에 쫓기듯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저 금시계에 가까워질 수 있을까? 끝없는 딜레마에 빠졌던 것 같아요. 내가 할 수 있을까? 살짝 심란해졌지만 그래도 물은 줘야 하니 침대에서 일어났습니다.
나 모자팜 오케이. 친구, 나 모자팜.
뭐래?
나 모자팜 오케이.
나 모자팜 오케이. <laughs> 서일아, 너 진짜 짱이다.
어? 너 봤구나? 나 모자 팔아.
많이 팔아. 그래도 서일이의 저런 시덥잖은 농담 덕인지 심란했던 기분이 눈 녹듯 사라졌습니다. 그래도 같이 있으니 힘이 되네요. 요 며칠 낚시만 하느라 농장 정리를 안 했더니 잡초가 자랄 것만 같아서 눈앞에 보이는 것들을 조금씩 정리해줬습니다. 달걀 축제까진 아직 날짜가 좀 남았으니까 씨앗을 좀 더 사서 심어줄게요. 좀 있으면 광산도 열리는 걸로 아는데 술통이랑 절임통을 만들고 농기구를 업그레이드 하려면 광석이 많이 필요하다고 해서 당분간은 광산에 살아야 할 듯 싶습니다. 피에르 아저씨가 문 닫기 전에 후딱 씨앗을 사왔습니다. 감자 씨앗을 다 심고 나니 체력이 별로 없어서 마당 구경만 좀 하다가 바로 침대에 누웠습니다. 아침부터 누가 문을 두드리길래 나가봤더니 어머, 이 귀여운 고양이는 뭐죠? 귀여워. 이름은 오레오로 지었어요. 그냥 오레오같이 생겼으니까요. 현생에서도 못 얻어본 집사 타이틀을 여기서 얻게 될 줄은 몰랐네요. 파스닙이 벌써 다 자랐습니다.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5개만 남겨두고 싹 다 팔아줄게요. 편지도 여러 개 쌓여있길래 봤더니 광산 가는 길이 드디어 뚫렸다고 하네요. 빈자리에 씨앗만 마저 심어주고 광산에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씨앗 사러 가는 길에 시장님을 만나서 마을에 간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요정들이랑 인사 한 번씩 하다 보면 요렇게 이상한 글씨가 써져 있는 석판을 보게 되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요. 이상한 석판을 뒤로 한 채 감자 씨앗을 사고 있는데 서일이가 저희 집 밑으로 이어지는 숲속에 웬 마차상인이 온다고 하길래 궁금해서 가봤습니다. 근데 감자 씨앗 사느라 돈을 다 써버린 걸 깜빡했지 뭐예요. 집으로 돌아와서 사온 씨앗들을 마저 심어줬습니다. 아, 근데 뭘 까먹은 것 같은데. 뭐였지? 모르겠다. 시간이 좀 애매하게 남아서 집 뒤에서 낚시 조금 하고 마당 정리도 좀 해주고 오늘도 그만 잠자리에 들어야.
야, 내가 이 어두운 곳에서 빛을 발견했어.
우와, 응, 잘했네.
잘했지? 그 윌리가 새로운 낚싯대 들고 왔다고 해서 안 돼, 안 돼, 돌아가.
안 돼, 돌아가.
원래 돈 벌기가 어려운 게임인가 보네요. <laughs> 그냥 열심히 살아야겠어요. 어제 분명히 광산에 가겠다고 마음을 먹었는데 그걸 홀랑 까먹었네요. 마법사가 부르니까 일단 인사는 한번 하고 진짜 광산에 가야겠습니다. 까마귀 방지용으로 허수아비 하나 세워주고 마법사 만나러 가볼게요. 아, 호그와트 출신인 거 걸리면 안... 마법사 깜짝쇼 구경 한번 해주고 이상한 흑마법에 빠지고 나면 이렇게 지갑에서 도감을 볼 수 있습니다. 오. 광산 가는 길에 마을회관 들러서 채집꾸러미 채워주고 광산에 들어와서 구리 캐고 슬라임이랑 맞짱 좀 뜨다 보면 죽기 딱 좋은 시간이죠. 선글라스 끼고 있어서 시간 개념이 없네요. <laughs> 어제 광산 갔다 온 건 어떻게 알고 클린트 아저씨가 용광로 만드는 법을 알려주네요. 드디어 구리를 구울 수 있겠어요. 감자가 다 자라서 조금이지만 다 팔아줬습니다. 지금까지 주웠던 유물이랑 어제 캔 광물들만 건터 아저씨한테 가져다 드리고 또 광질하러 갈 거예요. 오, 콜리플라워 씨앗, 게이득. 광산 가는 길에 파스닙이랑 감자도 도감에 넣어줬습니다. 구리를 좀 많이 캐서 얼른 용광로 만들고 광석을 많이 구워야겠어요. 아싸, 구리다.
형 지금 나한테 구리다고 한 거야?
아니, 구리라고.
그러니까 구리다고?
구리라고.
그러니까 구리다는 거.
아이, 짜증나. 이렇게 몬스터를 잡다 보면 낮은 확률로 무지개 파편이나 고대 씨앗 같은 좋은 아이템을 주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요. 이렇게요? 어, 뭐야?
왜?
어, 나 고대 씨앗 얻었어.
그거 되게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어, 맞아.
기분 되게 좋겠네?
어, 되게 좋네.
그럼 낚싯대 사줄 수 있겠네?
어, 그럴 순 없겠네.
아, 그럴 수 없구나. 어.
운빨 미쳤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몬스터랑 동침할 수 없어서 늦기 전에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니, 거기 내 침대인데.
니꺼 내 거가 어딨어. 빨리 누워. 어제 찾은 고대 씨앗을 건터 아저씨한테 가져다 주면 이렇게 고대 씨앗을 보상으로 줍니다. 소중하게 심어줄게요. 금시계가 조금 가까워진 기분이 드네요. 딸기 씨앗만 사고 나면 닭장도 하나 지어서 마요네즈 좀 만들고 물뿌리개도 업그레이드 해줄 거예요. 그러려면 구리주개가 꽤나 필요할 것 같아서 당분간은 얼굴에 석탄 좀 묻히면서 살아야겠습니다. 요 며칠간 감자 팔고 광산 가고 감자 팔고 광산 가고만 반복하다 보니 달걀 축제 전날인데 벌써 6,000원이나 넘게 모았습니다. 아빠한테 용돈도 받았겠다. 고품질 작물용으로 파스닙 좀 사주고 감자도 조금 사줄게요. 딸기 씨앗이 하나에 100원이라고 하니까 한 60개 정도 살 수 있겠네요. 파스닙이랑 감자만 심어주고 내일 딸기 심을 땅만 미리 좀 다져놔야겠습니다. 드디어 기대하고 고대하던 딸기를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딸기 팔고 너무 돈이 잘 벌려서 게임이 쉬워지면 어떡해?
왜 웃어?
금시계도 금방 사는 거 아니야?
그럼 좋은 거지. 네가 드디어 게임을 하는 거잖아.
엥? 지금도 하고 있는데? 까마귀가 훔쳐가면 안 되니까 허수아비 위치도 조금 옮겨줬습니다. 기대가 되네요.
드디어 달걀 축제 아침입니다. 축제가 끝나면 시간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 미리 땅을 갈아놓고 물을 줄게요. 콜리플라워 씨앗도 얼른 도감에 채워놓고 오겠습니다. 끝나고 다녀와야겠네요. 물을 주고 나니 마침 축제가 열렸다고 하네요. 가볼까요? 우선 딸기 씨앗부터 다 사줄게요. 그래도 이사오고 나서 첫 축제니까 사람들이랑 이야기도 좀 나눠야겠습니다. 마을에서 하는 작은 축제에 이렇게 모든 주민들이 참여하는 걸 보니 참 따뜻한 마을이 아닌가 싶네요.
구름아 인사해. 내 베프야.
누구?
여기 이 친구 머리 길고 잘생긴 친구 있잖아.
누군데?
뭐였더라, 그 시바스대가리인가?
시바스 대가리라고? 세바스찬인데? 베프 맞아? 달걀 축제에는 빼놓을 수 없는 달걀 찾기 대회가 있죠. 이름이 달걀 축제인 만큼 마을 곳곳에 숨겨놓은 달걀들을 많이 찾는 사람이 우승하는 대회라고 하네요. 대회라면 자고로 상금이 걸려있기 마련이죠. 눈에 보이는 달걀들을 홀랑홀랑 주워주면 이번 연도 우승은 바로 접니다. 과연 상금은? 엥? 밀짚모자요? 참나. 실컷 놀다 오니 어느덧 밤이 돼버렸습니다.
그거 놔줘.
그래, 너 해. 우선 콜리플라워부터 후딱 기부하고 올게요. 이렇게 성장 촉진제를 주거든요. 돌아와서 촉진제 뿌려주고 사온 딸기 씨앗을 후딱 심어줬습니다. 이제 저는 부자가 될 거예요. 딸기가 자라는 걸 기다리는 동안 건터 아저씨한테 광물이랑 유물들 좀 기부해주고 쌓여있던 정동석들도 다 깨줬습니다. 돈 모으느라 못 샀던 가방도 하나 사줄게요. 근데 왜 이렇게 뭔가를 기다리는 시간은 느리게만 가는 걸까요? 이렇게 물 주고 알바도 하고 광산도 가고 절임통도 만들고 낚시도 하다 보니 어느덧 첫 번째 딸기가 다 자랐습니다. 성장 촉진제 덕인지 20개가 먼저 자랐네요. 나머지 딸기는 내일 자랄 테니 오늘 이 녀석들 먼저 다 팔아줬습니다. 히히. 딸기의 가격이 너무 궁금했던 저는 일이 손에 잡히지 않아서 나무만 몇 그루 베주고 바로 침대에 누웠습니다. 그런데 기대된다.
딸기 얼마였어? 마우스 대본만 보이잖아.
어? 몰라. 나 그냥 팔았는데? 한 1,000 얼마? 2,000 얼마? 얼핏 본 것 같은데?
야, 하나에? 하나에 2,000 얼마?
어, 그럴걸? 딸기 비싸다던데?
아, 그래서 딸기 사려고 돈을 그렇게 모았구나.
그래, 내가 혼자서 얼마나 열심히 모았는... 제가 얼핏 봤던 1,000 얼마, 2,000 얼마의 가격은 개당 가격이 아닌 전체의 가격이었습니다. 전 얼마나 기대를 했던 걸까요? 딸기만 바라보고 달려왔던 시간들이 너무나도 허무하게 느껴졌습니다. 20개의 딸기를 팔아서 3,000원도 안 되는 돈이 벌렸으니 남은 40개의 딸기를 다 팔아도 대략 6,000원가량의 돈이 된다는 거겠죠.
그간 크고 작은 좌절들이 있어도 딸기가 있으니 괜찮다고 생각하며 잘 털고 일어났는데 이 딸기가 뭐라고 저는 꽤 많은 기대를 걸었었나 봅니다. 100원짜리 딸기 씨앗을 심으며 어마어마한 돈을 바란 건 아니었지만 적어도 지금까지 받던 액수와는 확연히 차이가 나는 단위를 기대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생각했던 것과는 터무니없이 차이가 나는 돈의 액수를 보며 저는 처음 세웠던 금시계라는 목표가 절대 가까워질 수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날 이후 저는 먹구름 같은 막막한 기분에 휩싸여 그 어떤 일도 썩 재미가 없어졌습니다.
구름아. 구름아? 구름!
아, 어?
뭐해?
아, 뭐 그냥 마당 정리?
낚시하러 갈래?
낚시? 아니.
왜? 재미없어?
아니, 재미없는 건 아닌데 그냥. 저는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이 스타듀밸리라는 게임에서 멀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아니 근데 사람들은 도대체 어떻게 금시계를 산 거지? 어떻게 1,000만 원을 모았어? 이렇게 어려운데? 내가 모르는 다른 방법이 있나? 내가 진짜 혼자서 1,000만 원을 모을 수가 있어? 하지만 제가 잊고 있었던 게 하나 있었습니다.
당연히 어렵지.
어?
당연히 어렵다고 너 혼자면.
나도 알아, 어려운 거.
근데 구름아, 넌 혼자가 아니잖아.
뭐? 뭐야? 뭐야? 뭐야?
그거 봐, 낚시 무시하지 말라니까.
아니 뭔데 이걸 안 팔았어 하나도?
낚시 10레벨 찍으면 그 물고기 더 비싸게 팔 수 있다길래 기다렸지.
와. 네, 서일이 말처럼 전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처음부터 저희는 같이 시작한 거였죠. 뭐 어차피 혼자도 아니고 그래도 같이 있으니 힘이 되네요.
그래도 함께니까.
처음부터 같은 목표를 세우고 같은 곳을 바라보며 같이 걷던 길이었는데 어느 순간 저는 혼자 이 길을 걷고 있었다고 생각했나 봅니다. 함께 하자고 세운 목표를 혼자 하려고 했으니 버거운 게 당연했죠. 눈에 보이지 않았지만 각자의 길을 걸으며 다른 곳에 있지만 저희는 늘 함께였습니다. 함께한다는 건 나눌 수 있다는 거 아닐까요? 이제 드디어 저도 스타듀밸리라는 게임을 즐겨보려고 합니다. 천천히 걸어가는 저희의 금시계를 향한 여정, 여러분도 같이 즐겨주실 거죠?